그럼 저는 오늘은 뭘 먹나요?
소금물입니다.
소금물이요? 이 제품이 수상할 수 있도록 좋은 기운을 한번 불어넣어 보겠습니다. 정말 그냥 눈으로 보면은 맹물 같거든요. 살짝 떨리는데 네, 과연 잘 맞출 수 있을지.
거의 전자혀신데요.
고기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저는 지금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DLG국제식품품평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지금 안쪽에서는 대한민국의 수준 높은 제품들이 심사를 받고 있습니다. 저도 무척이나 궁금한데요. 제가 직접 안쪽으로 들어가서 체험도 해보고 DLG국제식품품평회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얼마 전 전라북도 익산에 위치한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에서 개최한 이천이십삼 년 DLG국제식품품평회에 방문했는데요. 약 이 년 전 제이 회 DLG 국제식품품평회에도 초청을 받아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직접 심사 현장에 참여하여 심사 제품들이 어떻게 조리가 되어 심사를 받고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하여 디테일하게 영상으로 담을 수 있었고요. 또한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의 다양한 지원산업 시설 중에서 식품의 맛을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는 전자혀 시스템이 있는데 과연 정육왕이 느끼는 미각은 어느 정도 되는지 전자혀와 비교해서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지금부터 그 생생한 현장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심사 당일 현장에는 DLG 심사위원들이 국내 백삼십오 개 식품을 이틀에 걸쳐서 심사를 하고 계셨고요. 올해는 수준 높은 국내 제품들이 다양하게 선보여져서 심사위원분들도 굉장히 흥미롭게 심사를 하셨고, K푸드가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 만큼이나 저 또한 자부심이 느껴질 정도로 심사 현장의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자, 그럼 이 수많은 식품들은 어떻게 조리가 되고 있을까요? 제가 직접 심사장 뒤편으로 들어가서 분주한 조리 현장을 함께 체험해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십구 년도, 그다음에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이제 삼 년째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는 지금 삼 년차 DLG 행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한국 담당자로 준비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만 한 몇 가지의
어, 칠십 개 품목 정도 되고요. 이번에 한 백삼십오 개 제품이 출시가 돼서 그중에서 어제 반 했고 오늘도 반 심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전자레인지 좀 돌려주세요. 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하고 있는 어떤 기준들이 있나요?
제가 이제 제조사 개발 담당자랑 다 통화를 해가지고 각 회사의 개발 담당자가 요청하시는 조리법에 따라서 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하는 거군요.
네, 맞아요. 네. 이제 조리 방법을 뒤쪽 그 제품 완제품 보시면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가지 종류 타입이 있는 회사도 있고, 뭐 에어프라이를 해달라는 회사도 있고, 뭐 유탕 처리를 해달라는 회사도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원하시는 타입이 뭔지 그거를 이제 제가 확인하고 나서 그대로 해드리는 거죠.
음, 이것도 약간 기준이 있나요? 이렇게 뭐 예를 들어 조리가 된 이후에 언제까지 나가야 되나 뭐 그런 것들이 좀 정해져 있나요?
어, 저희가 이제 대기 시간이 오 분 이상 넘어가면 이제 제품이 식어버리잖아요. 그 전에 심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조절을 하면서 조리를 하고 있어요.
아, 지금 한 삼 년 정도 진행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독일 심사위원분들 중에서 요즘 좀 관심 가져 하시는 게 좀 어떤 제품들이었어요?
어, 저희 이제 캔 제품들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열하지 않은 비가열 제품들이 있거든요.
아, 네네.
냉동 제품들. 그걸 이제 프라이팬에 직접 기름 넣고 가열하는 제품들을 선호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저희가 독일에는 학센, 슈바인 뭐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 요즘에 퀄리티가 워낙 좋아서 수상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요즘 보면 그 닭가슴살 제품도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요즘에 워낙 건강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닭가슴살 제품들이 많이 출시를 했어요.
네네.
제품 유형들 보면 그 베이스가 닭가슴살을 이용한 소세지 제품들도 많고요. 조리 방법에 따라 뭐 수비드 타입도 있고 일반 훈연하는 이제 가열 처리하는 방식도 있고 조리 방법도 다양하게 제품군이 여러 가지로 좀 많이 나눠진 것 같아요. 이런 큐브 타입 같은 경우도 닭가슴살로 만들어진 거거든요.
어, 예.
심사위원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아, 이렇게 슬라이스도 돼서 나오는구나. 아, 진짜 제품 다 정말 다양하다.
네.
구십 퍼센트 막바지인데도 끝도 없이 나오네요.
네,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어떻게 조리가 되어 있는지 사진으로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 심사 결과가 마음에 안 들어 하신 업체들이 또 나올 수 있고, 어떻게 우리 제품이 조리를 이상하게 해서 문제가 발생이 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의를 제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증거 사진을 찍어가지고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다가 이제 심사할 때 같이 고객사한테 제출을 하고 있어요. 이의 제기를 하신다고 하면 저희가 디엘지 쪽으로 협의를 해가지고 제품을 다시 한번 보내가지고 심사를 다시 받을 수 있도록 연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품이 어떤 제품인가요?
피자 토핑으로 쓰이는 블랙 페퍼 스테이크라는 제품이고요. 이게 다 이미 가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뜻하게만 다시 재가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살짝만.
한번 해보시죠. 네.
제가 이렇게 볶아봤는데 이 제품이 수상할 수 있도록 좋은 기운을 한번 불어넣어 보겠습니다.
넘버 파이브 트웰브.
디엘지 심사 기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맛, 향, 식감, 제품 상태라고 들었는데요. 거기서도 세부 항목으로 더욱 디테일하게 평가되면 약 이백 개 정도의 평가 항목으로 세분화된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만큼 심사위원분들도 제품 하나하나를 신중하고 디테일하게 평가하고 계셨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제품의 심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졌고요. 저는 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의 품질안전센터로 이동했습니다. 과연 정육왕의 미각은 디엘지 국제식품품평회의 심사위원분들만큼이나 전문 수준에 부합할지 간단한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어떤 거 해보나요? <laughs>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반 소비자 패널분들은 정말 말 그대로 제품을 즐겨 사용하시는 진짜 소비자분들을 대상으로 평가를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전문가 패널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 제품에 세세하게 이제 카테고리를 나눠서 그 맛에 대해서 이제 정확히 강도를 평가하실 수 있는 분들로 구성이 돼요.
아, 예를 들면 그 디엘지 국제식품품평회에서 그 독일 분들이 이렇게 심사하는 것처럼 조금 더 이렇게 세부적인 카테고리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좀 비슷한 의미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럼 저는 오늘은 뭘 먹나요?
소금물입니다.
소금물이요?
<laughs> 짠맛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려고 합니다.
아, 오늘 일단 짠맛 하나만 그러면 그 강도에 대해서 한번 체크하는.
네. 네. 보통은 이제 전문가 패널 분들을 이제 섭외를 할 때 아무래도 좀 미각에 뛰어나신 분들, 예민하신 분들을 모셔야 되기 때문에 테스트 같은 걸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정육왕님이 과연 이제 전문가 패널에 부합하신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지금 우선은 세 가지의 지금 시료가 나왔는데요. 정말 그냥 눈으로 보면은 맹물 같거든요. 살짝 떨리는데 네, 과연 잘 맞출 수 있을지. 자, 첫 번째. 일부러 먹이시려고 네, 간을 세게 하셨네요. 일단 제가 지금 봤을 때 구백오십육 번 있죠. 그때 국이나 찌개로 봤을 때 간이 좀 센 편의 찌개나 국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야, 이거는 진짜 확실히 염도가 좀 줄었어요. 진짜 미세하게 느껴질 정도? 국이나 찌개였다면은 간이 많이 약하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사백오 번. 이것이야말로 바닷물보단 아니지만 바닷물에 가깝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만약에 찌개, 찌개나 국이라고 한다면은 크레임을 바로 받을 정도의 그 정도 국이라고 보고요. 제가 지금 해봤거든요. 바닷물이 그냥 제가 그냥 십이라고 봤을 때 요거 한 이 점 줄게요. 이 점, 오 점, 팔 점. 이오팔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laughs> 이게 일단 전자혀죠.
네, 전자혀입니다.
혀 어딨죠? <laughs> 바로 이 기계가 전자혀인데요. 제가 먹었던 소금물을 비커에 담고 전자혀가 테스팅을 할 수 있게 장착을 했습니다.
뭐 각 시료를 이제 넣은 다음에 rinsing용으로 하나를 또 넣어줘요. 그러니까 각 시료에서 다음 시료 넘어가기 전에 한번 세척해주는.
rinsing용이 뭐예요? 한번 이게 물 마시는 사람이 물 마시고 하는 것처럼.
어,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저 작은 비커에 전자혀가 쏙 들어가네요.
저렇게 이제 시료마다 이게 일곱 개의 센서거든요. 그 센서를 한꺼번에 시료에 담궈서 그 전위차를 수치화해서 데이터로 활용하고 있어요.
제 짤 텐데 되게 오랫동안 저러고 있네요. <laughs> 저 되게 작거든요. <laughs>
지금 상황이 또 분석을 해서 나온 데이터가 이렇게 된다.
결과감이 나왔는데 나온 기준으로는 약간 전문가 영역에 좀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인가요?
어, 아주 훌륭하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병 주고 약 주고거든요. 네, 저는 아까 소금물을 먹고 지금 약을 받았습니다.
그 일단은 그 순서 정확하게 전자혀랑 맞았고요. 그리고 최고점도 팔 점을 주셨는데 칠 점 육 정도로 해서 예, 거의 유사하게 거의 전자혀신데요.
칠 점 육. 오. 네. 방송을 안 해. <laughs>
<laughs> 일단 사람은 이제 맛을 느낄 때 혀에 있는 그 미뢰를 통해서 이제 맛을 느끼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전자혀 같은 경우에는 일곱 가지 센서를 통해서 데이터화하는 분석기기여서 시료 간의 그 상대적인 맛 차이를 좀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좀 큰 장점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시료를 어떻게 구성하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의 맛도 되게 중요하지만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것은 이제 기계가 조금 더 정확하다 보니까 네, 이런 테스팅이 진행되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직접 해보면서도 느꼈지만 발전을 위한 그런 하나의 매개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체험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날 대망의 DLG 국제식품 품평회의 시상식이 열리는 날입니다. 시상식이 시작되기 전에 DLG 카타리나 부회장님과 수상 후보 업체들의 인터뷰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카타리나 부회장님의 인터뷰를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몇 년 새 더 발전한 국내 육가공 제품들의 품질과 수준에 굉장히 놀랐고 이런 훌륭한 제품들을 직접 심사할 수 있어서 흥미롭고 즐거운 시간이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육가공 제품뿐만 아니라 DLG 인증을 원하는 모든 식품회사가 참여할 수 있고 수출의 발판을 마련하는 DLG 마크에 대한 공신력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국내 식품업체들의 인터뷰 내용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샤르베티에라는 업체에 이사로 겸임하고 있고요. 제품 생산과 이제 관리하는 것들을 전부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DLG 국제식품 품평회에도 참여를 하시게 됐는데 좀 참여하시게 된 좀 이유가 궁금하거든요.
저희가 식품 클러스터에 이전에 한번 여기서 지원 사업을 받은 적이 있어요.
음.
그 초고압 살균이라던가 아니면 멸균 같은 장비도 이용해보고 하다가 우연찮게 또 이런 기회를 얻게 돼가지고 저희가 만들고 있는 그 햄이나 소세지들이 독일식이다 보니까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참가하게 됐어요.
네. 네.
저희는 이 플라이시케제 기본에다가 저희 한국 특산물을 좀 넣어서 뭐 시금치라던가 흑임자라던가 이런 제품으로 해서 이번에 한번 만들어봤어요.
네.
아, 정육왕.
아, 네, 네, 맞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구독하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좋아요도 눌렀습니다. <laughs> 저희는 익산 왕궁면에 위치한 국가식품클러스터 단지에 있는 K푸드라고 하는 한우 전문 업체입니다. 이번에는 한우 육포 이 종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또 하나는 저염 한우 육포입니다. 약 한 십분의 일 정도 염이 적습니다.
음, 미래 가치적으로 볼 때요, 그 DLG 심사에서 좀 수상을 했을 때 어떤 부분을 좀 기대하고 계시나요?
네. 일단은 수출 판로가 좋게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좋은 한우로 만든 이런 육포가 전 세계 와인 애호가라든지 헬스 건강을 위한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분들한테 높게 평가가 될 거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농협목우촌에서 어, 육가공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김사빈 계장입니다.
그 이번에 그 디엘지에 좀 참여한 그 이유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든요.
일단 올해가 한독 수교 백사십 주년인데 또 한국에서 이 디엘지를 개최하게 되었다 보니까 더 뜻깊은 참가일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고요.
네.
또 이제 농협목우촌의 제품을 이제 소비자들한테 제공하고 있는데 이런 고품질 육가공품을 저희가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출품한 제품들 좀 소개 좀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양송이 라운드햄 같은 경우에는 라운드햄을 삶아서 만든 건데 또 저희는 농협이다 보니까 국산 축산물로만 만들고 있거든요. 이런 제품들이 또 좋은 성과를 거두게 된다면 저희 대한민국 축산 농가 상생에 조금 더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뜻깊은 자리가 될 것 같고요. 또 목우촌이 왜 꾸준히 햄소세지에서 이제 사랑받는 기업인지 국제적으로 증명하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금상 받으시고 싶으신가요?
아, 그럼요. <laughs> 욕심이 있죠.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디엘지 국제식품품평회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샤르베티에게 상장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 인터뷰했던 업체 세 곳 모두 금상을 수상하여 더욱 의미 있었고, 이외 많은 업체들이 수상을 하여 국내 식품업계의 수준과 위상을 전 세계로 알릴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 심사위원들에게 높은 점수를 받은 제품들은 한식 양념 베이스의 간편조리 식품부터 햄 소시지, 살라미, 슈바인학센까지 높은 수준의 제품 퀄리티에 심사위원분들도 굉장히 놀랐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외 항상 지적을 받는 제품 유형 중 소시지의 균일하지 못한 발색과 모양의 편차, 다른 유형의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대부분 균일하지 못한 편차에 대한 지적이 많았기 때문에 식품업체들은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은 피드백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의 높은 우수한 성적을 받은 경우가 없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놀랍게도 칠십구 퍼센트의 금상을 받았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놀라운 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국 육가공 제품이 굉장히 많은 발전을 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에서 개최된 디엘지 국제식품품평회의 생동감 있는 현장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의 식품산업이 정말 많이 발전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도 지속적으로 응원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품산업 쪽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